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실같이럼, 실같이럼 요런 게 생겼잖아요. 어, 내일이면 더 많이 생길 것 같아요. 어, 요거, 어, 동네 언니들한테 가르쳐 드려야겠어요. 이거 얼마나 쉬워요. 이거요. 청국장 띄우는 거 어려운 거 없어요. 음, 냄새도 좋아요. 진짜로. 어머, 이거 봐요. 하루, 하루 하고 반나절 됐건 거, 됐, 됐는데 벌써 이렇게, 이렇게, 여기 봐요. 끈기가 생기잖아요. 어머, 잘 만들었네요. 잘 만들었어. 음, 내일 아, 내일 아침에 다시 열겠습니다. 여기 물기가 조금 생겨서 그거를 조금 닦아내야 되겠어요. 겉에요. 어, 이 스티로폴 상자 엄청 좋답니다. 요거 물기 따, 닦아내고 다시 닫아서 따뜻하게 해서 다시 발효를 더 시킬 거예요. 내일은 더 멋지게 되겠죠?